오늘은 왠지 꽃놀이 가고 싶어서 무조건 외출을 하였습니다. 특히 4월과 5월달엔 꽃을 안 보면 후회할 것 같아서요. 예쁜 꽃 앞에서 찰칵 하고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보려고요. 영상에 담고 있어요. 빨간색 꽃이 눈에 띄더라고요. 튤립이죠. 봄에는 꽃을 안 보면 왠지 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봄에는 꽃을 참 많이 보려고 해요. 지금 이곳은 서울의 숲이라고 서울에 있는 곳이에요. 서울의숲 입구에 들어가는데 맨 먼저 꽃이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입구에 있는 꽃부터 찍고 있습니다. 너무 선명하게 피어있는 꽃들이 너무 아름다워서요. 영상에 담아 놓으려고요. 제가 담아서 보관해 놓으면 또 누군가랑 함께 볼 수 있잖아요. 저는 영상을 찍을 때마다 그래, 내 영상 누군가가 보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살랑살랑 바람도 불더라고요. 저희 동네도 길거리에 가면 꽃이 있어요. 저희 고향에 가도 야생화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리정돈된 서울의 숲처럼 정원사가 가꿔놓은 곳에는요, 더 예쁘게 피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만큼 손이 많이 갔기 때문이겠죠. 저는 나무를 보면 너무 녹색보다 약간 연두빛이 돌 때가 예쁘더라고요. 어린 새싹 순이 만지면 터질 것 같고 만지면 찢어질 것 같은 어린 새싹이 저는 참 예쁜 것 같아요. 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꽃잎이 아주 부드럽거든요. 벌써 우거지죠? 여름 되면 매미도 울 것이고 새소리도 웅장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사람들로 북적거리고 있어요. 간혹 까치 소리가 들리곤 한답니다.
가을 되면 단풍이 들기 때문에 또 예쁘겠죠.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봄에는 봄이 있어서 좋고 꽃이 있어서 좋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매미 소리와 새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좋고, 가을에는 단풍을 볼 수 있어서 좋고, 겨울에는 눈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대한민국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그렇지 저희 대한민국에도 볼거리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까운 서울부터 대한민국에 있는 작은 정원이라도 한번 찾아가 보자라는 마음으로 오늘도 이렇게 가까운 곳으로 나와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과 꽃 구경하면서 오늘도 함께 하는 기분입니다. 오늘도 영원쌤도요 찰칵 사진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만 되세요.